안녕하세요, 데칼입니다. 오늘은 오늘 플레이할 것은 고대유적지라는데요. 오늘은 멤버들 없이 혼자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맵의 이름은 고대유적지라는 것 1편인데요. 2편 제작자분께서 이미 만들어주셨더군요. 그래서 1편 한 다음에 다음에 2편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유적지 반응이 좋았대요. 네, 그러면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작자 제이슨, 탈출맵 고대 유적지, 무단 배포 금지, 규칙, 치트, 애드온 달기 금지. 일단 이거부터 알려줘야겠군. 나는 고대 유적을 찾아다니는 유적 발굴단이다. 하지만 지금 유적들은 너무 시시했어. 그래서 오늘 난 희귀한 유적을 찾으러 간다. 일단 비행기를 타고 캐나다로 가야 한다. 하지만 난 돈이 없다. 그러기에는 기차를 타고 갈 것이다. 비행기보다는 돈이 적게 들기 때문이다. 일단 지하철 타서 기차역으로 가자. 자야. 부릉 부릉 빵. 아우, 아주 재밌네요. 빵. 부르르릉 끼 쾅. 젠장. 사고인가? 완전히 부서졌군. 이채로는 이동이 불가능했어. 할 수 없이 포기해야겠군. 이럴 수가. 한순간에 모든 게 파괴되는군. 집이다. 내 방에 나왔다. 어? 책상에 뭔가 읽어보자. 엄마가 사랑하는 아들에게, 아들아 잘 지내니? 엄마는 이제 다른 나라로 갈 거란다. 너를 보내는 게 정말 미안하구나. 너 있다. 돈 보자. 50만원. 많이도 주네. 50만원이면 캐나다로 갈 수 있어. 뭐구나. 엄마한테 말하자. 그런데 그걸 저버릴 순 없어. 쓰레기 점수 꺼진다. 고대 유적들을 발견하는 거야. 짠! 발견하고 말겠어. 발견할 수 있을 거야. 소리하게 좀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도요. 지하철역인가? 일단 지하철을 타자. 지하철 표는 이미 샀어요. 표 사는 곳?
샀구나. 아주 유적 탐험가가 되기 위해서는 좀 꼼꼼해야 될 것 같아서 샀네요. 지하철을 탔어. 올라가는 곳. 지하철역. 줄이 긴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주세요. 으아, 너무 길어, 줄이. 올라가는 걸 안 가봤죠? 올라가는 걸 더 가보겠습니다. 두루두루. 아, 왜 흠모잖아. 줄이 너무 길어. 내리니? 빨리 가세요. 비켜. 꺼져. 비켜. 비키세요. 유적 탐험가가 될 거라고요. 들어간다. 드디어 들어간다. 오, 기차 안. 다시 자야지. 쿨. 응, 다 왔나? 캐나다. 아, 받으면 되구나. 왜 캐나다 갑자기 기차 쳤는데 캐나다가 왜 나와? 우와, 드디어 캐나다다. 일단 여기서 유적지 찾아보자. 뚠, 이거 나무 친구 뼈 깔으면 존나 뿌린 것 같은데. 유적지? 어떻게 찾아요? 아, 유적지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있을 건데 유적지가 진짜 있을 리가 없잖아. 근데 진짜 있겠지 뭐. 탈출하면. 여기 올라가시면 유적지가 이렇게, 유적지가 이렇게, 유적지가 이렇게 뽀개고 유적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유적지다. 저긴가? 드디어 고대 유적지를. 와우, 으싸다. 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 고대라고 하면 정말 전설이 있는 건가? 꽤 큰 것 같은데 이거 고대 전설 아니야? <clears throat> 너무 크잖아 이건. 뭐지? 저기 길이 있는데 그리고 뭔가 같은 버튼 같은 걸 찾아보자. 버튼 같은 걸 찾아보세요. 버튼 있을 리가 없잖아. 아, 스크래치도 깔아야 되는 건 아니죠. 그냥 이상한 소리가 우리에게 경고심하는 것들은 먹고 싶은 거나 사고 가는 것이지. 왜 그랬어? 왜? 버튼 같은 게 없어요. 보시면 그냥 평범하거든요, 너무. 동굴 속에 숨겨져 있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겠지. 없는 것 같은데요? 이거? 녹이는 건가? 어디 있죠? 없어요. 없어요. 없는데요? 어디 갔죠? 예, 여기 보니까 뭔가가, 근데 뭔가 이상해. 딱 그냥 보기만 하면. 따상. 드디어 문을 열었다. 그냥 전체야. 전체까지. 표지판만 하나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하, 자, 볼까? 여기 또 문이 아닌가? 여기 저기 들어온대요. 갑자기 왜 찍는 거예요, 여기는? 여긴 어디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아직 고대 유적지 아닌가? 길이 있다. 가보자. 근데 가봤는데 뭐지 집인가? 누군가의 집 같은 것 같은데 무슨 냄새가 난다. 생선 냄새. 공부도 많이 얘기했군요. 2층으로 올라가보자. 이렇게 덩쿨러 집에 안 돌아다니. 2층인가? 뒤에 길이 있는 것 같은데. 고퀄이라면서 이게 고퀄인가요? 일단은 감사합니다. 여기는 어디로 통하는 거지?
그런데 고대 유적지가 이런 데 있을 줄이야. 근데 잘하면 고대 유적지에 고대 전설, 고대 철 골렘을 볼 수 있을지도? 일단 이 길을 쭉 따라가 보자. 뭐야, 어딜 따라가는 거야? 아, 여기. 이거 그냥 골렘 한 마리 딱 소환했는데 와, 골렘이다! 이러는 거 아니에요? 그럴 리가 없겠지. 눈사람 같은 것도 내줬을 것 같은데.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어디지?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 스마트 무빙으로 갈 수 있는데. 아무것도 없죠. 여기가 어디지? 탑인가? 들어가 보자. 길이 없었다. 그래서 조심히 뛰어가자. 띵, 띵. <clears throat> 점프맵이 사기적으로 어려우니 이때만 크리로 바꿀 수 있게 허락하겠습니다. 사기적으로 어렵다니요. 진짜 여긴가? 점프맵이 사기적으로 어려워도 저는 점프맵을 하겠습니다. 어때? 지옥속 미궁 때 점프맵을 했나요? 안 했? 아, 이거 이때만 크리로 바꿀 수 있게 허락해 준다니까요. 저는 크리로 바꾸겠습니다. 제작자님이 해도 된다고 하니까. 네, 그러면 이제 크리로 바꿔봤습니다. 드디어 크리로 바꿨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날아가 볼까요? 드디어 도착! 두루루루루. 잡았다. 이 전설, 이응? 다시 내려가야 해. 아, 빡친다. 이것은 전설의 trooper. 딱, 물로 딱 떨어지는 것이 진. 이제 정말 끝이겠지? 그때 가보자. Oh my god. 여기.
계속됩니다. 플레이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작자 제이슨. 1부 끝, 2부에 계속. 탈출 고대 유적지. 아, 그러면 네, 여러분 모두들, 네, 여러분 모두들 이렇게 주시고요. 다음에 2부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네, 2부로 다시 만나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그러면 저는 이제 2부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이바이. 바이.